안녕하십니까. 최근담입니다. 우리는 세상 만물을 실상으로 볼 수도 있고 동시에 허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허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지나간 시간들입니다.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시간들, 허상으로 볼 수 있죠. 그러나 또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법적으로 세상을 보자면은 세상에 있는 만물은 허상인 동시에 실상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바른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꼭지 제목은 세상 만물이 나와 한 몸임을 깨달으라. 요거 하나 깨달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러나 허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때에 이러한 깨달음은 쉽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허상으로 본다면 부귀공명은 물론 내 육신까지도 잠시 빌린 것에 불과하다. 세상의 모든 것을 실상으로 본다면 부모 형제는 물론 세상 만물이 나와 한 몸이 아닌 것이 없다. 세상이 허상임을 알고 만물이 나와 한 몸임을 깨달는다면 비로소 세상의 짐을 맡아 이끌어 나갈 수 있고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잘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문장입니다. 아주 중요한 문장이죠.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over and over 반복해서 깊은 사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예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예화가 본문과 본문에 대한 적절한 예화는 아니지만은 인간에게 있어서 인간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 예화를 들었습니다. 가난한 한 청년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마틴. 캘리포니아의 작은 대학에 그가 입학하게 되었다. 그는 입학 전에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일자리를 찾아 나섰고 온실 재배 사업의 현장 감독이 마틴의 어려운 사정을 듣고 다행히 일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현장의 인부들은 점심시간이 되면 커다란 나무 밑에 둘러앉아 함께 식사를 했지만 형편이 어려워 도시락을 싸오지 못한 마틴은 나무 그늘에 누워 허기를 달래야 했다. 하하, 안타까운 일이군요. 그때 현장 감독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 젠장, 이놈의 마누라가 나를 돼지로 하나? 혼자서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많이 싸보낸 거야? 이봐, 누구 이 샌드위치와 케이크 한 조각 좀 먹어줄 사람 없어? <clears throat> 마틴은 그 현장 감독이 내민 샌드위치로 허기진 배를 채울 수 있었다. 감독의 하소연은 매일 이어졌고 덕분에 마틴은 점심 때마다 식사를 할 수 있었다. 마틴은 한 달이 지나 급료를 받기 위해 사무실에 찾아갔다. 급료를 받고 나오면서 경리 직원에게 오, 감독님께 감사의 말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부인의 샌드위치도 정말 맛있었다고요. 라고 말하자 경리 직원은 놀란 눈으로 되물었다. 부인이라니요? 사모님은 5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감독님은 여전히 부인을 그리워하며 혼자 살고 계신답니다. 아, 여러분 느낌이 옵니까? 무슨 뜻인지. 진정한 배려는 드러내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상대방을 민망하게 만들지도 않는다. 그래서 더욱 그 고마움은 평생을 두고 잊혀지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세상의 복잡다단한 이해관계를 어느 정도 약 20% 정도 초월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세상의 모든 만물이 사람조차도 돈, 명예, 권력도 허상임을 깨달는 방법입니다. 허상인 것을 깨닫게 되면은 거기에 집착하지 않게 되고 세상을 이끌어가는 위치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봉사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섬기는 봉사자, 섬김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자 본문을, 원문을 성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환적언 무론 공명부귀 즉 지체 역속 위형 이진경언 무론 부모 형제 즉 만물 개오일체 인능 간득파 인득진 재가 임천하 지부담 역가 탈세 간지 강쇠. 세상의 모든 것을 허상으로 본다면 부귀 공명은 물론 내 육신까지도 잠시 빌린 것에 불과하다. 세상의 모든 것을 실상으로 본다면 부모 형제는 물론 세상 만물이 나와 한 몸이 아닌 것이 없다. 세상이 허상임을 알고 만물이 나와 한 몸임을 깨달는다면 비로소 세상의 짐을 맡아 이끌어 나갈 수 있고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자, 한문 원문과 한자의 음운을 한자 전자사전에서 찾아 익혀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 번 성독함으로 내 것으로 만들면 좋겠죠. 시간은 걸리겠습니다만은 하나하나 일신우일신 정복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환적언 무론 공명부귀 즉 지체 역속위형 이진경언 무론 부모형제 즉 만물 개오일체 인능간득파 인득진 재가 임천하 지 부담 역 가탈세 간 지강쇠. 무슨 뜻입니까? 세상은 종합하자면은 허상인 동시에 실상으로 볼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이버 세계인 동시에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은 실상으로 느끼고 있죠. 그러나 순간만이 우리에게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주장했죠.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그리고 집중하면은 여러분에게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니르바나의 세상이 열리게 되는 것이고, 열반의 세상이 열리게 되는 것이고, 평화가 찾아오는 것이죠. 몰입을 통한 것이죠. 자, 구독, 공유, 좋아요 부탁합니다. Subscribe, thumbs up, share it. Appreciate it. 이환적언 무론 공명부귀 즉체 즉지체 역속위형 이진경영 무론 부모 형제 즉 만물개오일체 인능 간득파 인득진 재가 임천하 지부담 역가탈세 간지 강쇠. 자, 필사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창조력 만렙이 되는 길입니다. 한문을 통한 창조력 천재되기 프로젝트입니다.